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말씀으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말씀에도 말씀을 보내어 라고 합니다. 자기 백성에게 말씀을 보내시고 그 말씀으로 자기 백성을 고치시고 또 건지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을 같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결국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셨다는 것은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뜻이고, 또 예수님이 바로 말씀이시고, 예수님이 오셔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고통에서 시름하고 있는 자를 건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중풍병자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풍랑이 일 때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다가 잔잔해졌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는 죄와 사망의 가장 큰 위험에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결국 시편 기자의 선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성취되었음을 보여주는 내용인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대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도록 하셨지요. 예수님을 붙드는 일을 기억하시고 지친 마음, 상한 마음을 말씀으로 고쳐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삶의 위기와 도전 속에서도 말씀으로 길을 내어주십니다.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히 사는 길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자에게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는 것이지요. 히브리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성경 말씀은 단순한 글이 아닙니다. 좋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마음에 짐이 있습니까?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삶의 위기 가운데 있습니까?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때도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그 말씀을 붙잡을 때 고침이 있고 주신 말씀을 붙잡을 때 건짐받는 역사가 일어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병든 마음을 고치고 위기와 도전 속에서도 건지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